예. 자, 이제 기도하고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육 절의 짧은 십계명의 말씀을 대면합니다. 이 말씀을 거울 삼아 내 자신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거울을 보며 우리의 옷 매무새를 만지듯이 우리의 심령의 거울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대면하게 싸우리 이 말씀 앞에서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잘 매무새를 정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들 하루에 사람들이 몇 번 정도 거짓말하는 것 같으세요? 아, 뭐 저도 잘 몰라요. 모르는데 잡지에 의하니까요. 어느 잡지에 나왔는지, 예, 주간조선에 나왔네요. 거기에 어떤 과학 보고서를 인용을 했네요. 보통 평균 사람은 하루에 네 번을 어, 거짓말을 한대요. 그래서 평생 팔십만 번의 거짓말을 한다라는 수치가 있네요. 뭐 전 잘 모르겠는데 뭐 하여튼 그렇답니다. 어, 거짓말에도 보면 뭐 종류가 좀 있죠. 군대 가서도 키 큰다, 또는 대학 가면 다 살 빠져, 예뻐져. 이 뻔한 선의의 거짓말을 우리들은 우리 자녀들에게 하긴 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요, 또 다른 반대 극단적인 곳에서는 리플리 증후군, 뮌하우젠 증후군 같은 병적인 성격 이상장애의 거짓말도 있대요. 리플리 증후군이 뭐냐면 자신의 만족을 위해 과장하고 허위를 말하고 본인도 그걸 믿어버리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그 맞다고 막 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뮌하우젠 증후군은 자신의 만족이 아니고요, 타인의 관심을, 타인의 동정심을 얻기 위해 과장하고 허위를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약간 비슷한데 아닌 같지 않은 그런 느낌. 이 둘은 인격장애에 들어가요. 이 어쩌죠? 대한민국의 이 숫자가 좀 많아지고 있대요. 예. 지금 대한민국은요, 아, 거짓말에 대해 다소 관대한 사회라고 보고를 하네요. 우리 한국 경제가 초고속 성장을 하면서 적당한 부정, 부패에 눈 감아주고 그 대가로 부와 명예를 일군 사람들이 인구 대한민국 구조의 허리를 담당하고 있대요. 그게 일반 시민들, 이 뭐죠? 중산층. 예. 이게 이천십육 년도 대한민국의 현 주소라고 방금 말했던 주간조선 잡지의 기사화로 나왔었어요. 예. 그런데 한편으로는요, 독일이나 일본, 미국 등은요, 거짓말쟁이라고 탁 탄로가 나면 완전히 매장된답니다. 경제적으로 또 인간관계적으로 완전히 매장이 돼서요, 거짓말했다 큰일 나는 동네가 그런 동네래요.
그래서 우리나라를요, 어, 이 좀 이 기사가 비꼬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를 일컬어 거짓말 공화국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또 이 거짓말과 법적인 거짓말은 위증이라 하죠. 위증이 워낙 많으니까 본인이 당하지 않으려면 반드시 녹취를 해야 한대서 우리나라를 또 녹취공화국이라고 그래 얘기를 한대요. 예, 예, 거짓 증거요. 그거를 위증이라고 합니다. 법률 용어로는요. 그 이 위증으로 기소된 경우가 일본의 육백 배래요. 고소된 거 말고요. 고소해서 선별해가지고 검찰이 기소를 하는 게 있어요. 솎아내는 거죠. 그 솎아낸 분량만 일본의 육백 배래요. 그러면 고소된 거는 더 많다는 소리예요. 예. 그리고 또 하나, 타인으로 하여금 형사처분, 징계처분을 받게 할 목적으로 허위로 신고하는 것을 뭐라 하죠? 무고라 하죠. 무고. 예, 너 고생 좀 해봐라 하고 타인에 대한 해코지인 겁니다. 이 무고죄로 기소된 경우가 일본의 사천 배라고 그래요. 사천 배예요. <laughs> 사천 배. 고소가 아니고요. 고소는 더 많은 거예요. 그 다음 타인을 속여 타인의 재물과 재산의 이익을 취득하고자 하는 걸 그걸 사기라 하죠. 이것도 이제 거짓 증거니까요. 이거는 뭐 가볍네요. 사기죄로 기소된 경우가 일본의 열일곱 배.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요. 이천 년도 대검찰청에서 발간한 검찰연간에 나오는 대목이에요. 십팔 년 전 사건인 거죠. 네. 자, 이렇듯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회는 대체적으로 십 계명 제구 계명을 지키지 않는 나라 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닌 나라에 우리가 지금 예수 믿으며 광야 여정을 가고 있다. 자, 이런 사회적인 배경 속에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거짓 증거와 관련된 또 다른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이, 삼 절을 새 번역판으로 볼게요. 자, 앞에 자막에 나옵니다. 같이요. 너희는 근거 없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 거짓 증언을 하여 죄인의 편을 들어서는 안 된다. 다수의 사람들이 잘못을 저지를 때에도 그들을 따라가서는 안 되며 다수의 사람들이 정의를 굽게 하는 증언을 할 때에도 그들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 너희는 또한 가난한 사람의 송사라고 해서 치우쳐서 두둔해서도 안 된다. 다수의 사람들이 잘못을 저지를 때에 또 다수의 사람들이 정의를 굽게 하는 증언을 할 때에도 너희들은 그들에게 동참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대한민국 사회와 직장 세계 속에서 이렇게 하려면 대단한 신앙적인 용기가, 양심적인 용기가 엄청 필요해요. 제가 모르는 바는 아닙니다.
또 가난한 사람의 송사라고 해서 가난한 자를 두둔해서도 안 된다. 이 표현은 사회적 약자라는 것으로 인해서 무조건 사회적 약자를 편들어줘서도 안 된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얘기를 하면 안 돼요. 말씀이지요. 자, 또 다른요. 하나님께서 이 증거, 참인지 거짓인지 진위 여부를 위해요. 어, 고대 시대 때요. 그 옛날 고대 시대 때죠. 증인이 두세 증인이어야 한다고 명시화하셨어요. 신명기 십구 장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같이요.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지니라. 한 사람의 위증으로 인해 억울한 사람이 나타나지 않도록 한 하나님의 조치인 거지요. 물론 어떤 케이스를 보면은요, 한 사람의 증인밖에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는 그 한 사람의 증거가 참이랄지라도 법정에서는 증거물로 채택될 수가 없다라는 소리예요. 아, 이것도 황당하지요. 억울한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 이상의 증언을 증거로 채택하게 하면 뭐냐면 혹시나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한 하나님의 조치인 거지요. 여러분, 이게 지금 언제적 이야기냐면은 비씨 사천 년 전 사건이에요. 지금으로부터 육천 년 전에 하나님이 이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에 비슷한 형사법을 만들었다라는 것만 해도 이건 엄청난 거예요, 지금요. 자, 현실 속으로 들어오면요, 이 복잡해요. 기가 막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뭐냐? 여러분, 조금 전에 이 신명기 말씀 말고 그 전에 이십삼 장 출애굽기 읽으셨죠? 다수의 사람들이 정의를 굽게 하는 증언을 할 수도 있죠. 서로 모의해서 다수의 사람이 거짓 증언을 할 수 있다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건 역사 속에 실제로 그런 경우가 종종 있었고요. 그래서 그들의 거짓 증거가 참이다 라고 재판장에서 판결이 날 가능성이 있고 역사 속에서 거짓이 참인 양 기록이 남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억울한 판결 선고, 역사 기술, 억울한 사람이 생겨요. 근데 이게 의외로 제법 있었어요. 역사책을 보면은. 여러분, 사람 재판정과 사람의 역사를 그렇게 속일 수는 있습니다. 이걸 경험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 다수의 사람들이 정의를 굽게 하는 증언에 만약에 내가 동참하지 않는다면 나 역시 치명적인 손상이나 손해를 볼 수 있음을 알게 되어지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따라가지 말라라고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거는요, 정말 용기가 필요해요.
대부분 한국 사회와 직장 세계 속에서 진리를 잘못 얘기했다가는 아시죠? 그대로 뽑혀가지고 싹 솎아내버려요. 그 그룹 속에서도 완전 왕따라는 거를 제가 모르는 바가 절대 아니고요. 근데 하나님은 이래 하래요. 아, 참 힘들죠. 자, 일단 다시 원론적으로요. 말씀 속으로 들어갈게요. 거짓 증거, 거짓 증언, 거짓 증인. 이게 지금 상대방에게는 어쨌든 대단히 치명적입니다. 왜 치명적이냐? 지혜의 말씀 잠언 이십오 장의 말씀을 보여드릴게요. 자, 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방망이, 칼, 화살, 방어 무기입니까? 공격 무기입니까? 공격 무기입니다. 여러분, 이 세대로 살아가노라면요, 거짓 증거를 어설프게 하는 자가 있고요, 교묘하게 그럴듯하게 법망을 가지고서 또 법망을 피해가면서 제대로 하는 자들이 있어요. 우선 여러분 축복합니다. 이런 자들을 간파하고 이런 자들을 가까이, 가까이 하지 않는 상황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엮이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삼 년간 고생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조금 알아요. 재판 법정을 막 쫓아다닌다고 막 고생고생한 적이 있었어요. 예. 여러분, 방망이고 칼이고 화살이에요. 여러분, 방망이에 한 대 맞으면요, 멍이 사라지기까지 그 부위가 욱신거려요. 여러분, 칼에 베이면 그 부위가요, 날카롭게 아프면서 시간이 흘러 아무래도 흉터는 남아요, 안 남아요? 남아요. 평생 잔상으로 남아요. 화살은 겉으로는요, 작은 부위 요만큼밖에 구멍을 안 내요. 근데 어떻게 해요? 푹 들어가요. 그래서 깊이 파고 들어가서 뭘 일으키느냐? 내상을 일으켜요. 내상을. 그러니까 이건 내상을 일으키면 물도 못 먹어요. 밥도 못 먹어요. 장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밥 힘으로 좀 빨리 일어나야 되는데 밥을 못 먹게 아주 원천 봉쇄를 하는 게 화살이에요. 거짓 증거와 거짓 증인은 그 상대방에게 영적으로 보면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한 대 툭 하고 맞으면 심령이 욱신거려요. 칼에 베이든 아주 날카롭게 마음이 아파요. 사람에 대한 평생 흉터요. 그런 잔상이 남아요. 사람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특별히 목사한테 당하면요, 평생 가난한 교인이에요. 내 삶의 작은 부분이지만 깊이 파고 들어와서 심령에 다시 일어나는데 시간이 엄청 걸리게 해요. 나는 아픈데, 나는 흉터가 있는데, 나는 회복하는데 대단히 오래 걸렸는데 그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게 활보를 하고 다니는 거예요. 거짓, 위증, 무고, 사기는 이렇게 부정적인 파괴력이 있어요. 이 대단한 파워예요. 대단한 파워예요.
여러분, 이 파워를 아는 사람은 이거를 사용하여 어쨌든 본인이 우위에 있으려고 그래요. 한편 선하고 착한 사람은 이건 속이 타고 속이 아프고 속에 흉터가 남아요. 나도 다른 교묘한 거짓 증거로 복수하고 싶은 유혹이 막 일어나요. 근데 착해서 또 못해요. 본인 안에 싸움만 심한 거예요. 자, 이런 사람을 안 만나고 안 엮이기를 축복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기독교인들에게 필요해요. 그래서 비둘기처럼 순교를 해야지만 뭐처럼 지혜로워라? 뱀은 다른 말로 사탄입니다. 사탄만큼이나 지혜로우래요. 자, 거짓 증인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래 말씀하십니다. 역시 잠언입니다. 잠언의 십구 장 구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같이요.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은 자는 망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구 절에 거짓 증인은 벌을 받습니다. 망합니다. 여러분, 일단 사회가 이렇게 되셔야, 이렇게 돼야 됩니다. 대한민국 사회가 이렇게 돼야 된다고요. 이런 사회일수록 선진 사회입니다. 법이 강해야 됩니다. 일반 사회 구조 시스템에 있어서 법은 강해야 합니다. 그래야 인간이 함부로 하지를 못해요. 어쨌든 법은 강해야 돼요. 설령 사회와 역사 속에서 이렇게 벌을 받게 하고 망하게 하는 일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리스도의 심판대라는 최후의 희망에 목숨 걸어야 돼요. 그리스도의 심판대요. 여기서는 정말 모든 게 드러납니다. 그리스도는 인간 재판장과 달라요. 사실, 그리고 사실 이면에 있는 심령의 동기까지 꿰뚫어 보면서 무섭고 엄하게 정의를 집행하는 곳이 그리스도의 심판대예요. 이게 무서워서 함부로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거짓 증인은 벌 받는다. 네 당장은 아닌 것 같지. 거짓 증인은 벌 받는다. 망한다. 그래서요, 이걸 이제 신앙적으로 받아들여서 그리스도의 심판에 대한 믿음과 소망이 강한 자일수록요, 그는 거짓 증거를 하는 다수의 사람 편에 설 수 없다라는 용기를 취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자기가 당하더라도 화는 나요. 육체적으로는 화는 나지만 그리스도에게 호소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희의 이 억울함을 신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던지드리나이다. 이렇게. 그리고 내가 가야 할 길을 가야 돼요. 이런 차원에서 다시 축복합니다. 거짓 증인들을 알아보는 눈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필요합니다. 세상 사는데. 거짓 증인을 멀리하는 지혜와 그 상황을 하나님 여러분에게 툭 하고 던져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쩔 수 없이 어어 하다가 끌려가는 게 제법 있거든요.
또 여러분들이 다수의 사람에게 묶여져 가지고 거짓 증인이 되지 않기를 축복할게요. 쉽지 않은 건 제가 알지만 어쨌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오늘 본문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구약이고요. 대한민국 사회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서 이거 엄청나게 혼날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자, 여기서 신약까지 가야 돼요. 신약까지, 그죠? 여기서 한 걸음 더 가서 마무리할게요. 아, 여러분, 우리 장로교회요. 장로교회가 개혁교회고 어, 개신교회라고 그래요. 장로교회의 효시가 누구냐면 칼빈 선생님이세요. 아마 들어보셨죠? 존 칼빈, 혹은 장 칼뱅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분이 십계명 강해 설교를 할 때, 바로 이 구계명 설교를 할 때 이렇게 설교를 합니다. 들어보시겠어요? 그리스도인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욕한다거나 근거 없는 의혹만으로 상대방을 헐뜯는다면 비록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그것이 대단치 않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같은 일을 거짓 증거하는 행위로 보므로 구계명을 어겼다고 이야기한다. 여러분, 이 칼빈 선생님이 이웃을 욕하는 것과 정확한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정황상의 의혹만을 가지고 상대방을 헐뜯는 것을 거짓 증거 속에 집어넣어버린 거예요. 사실을 사실대로 말하지 않는 게 거짓 증거거든요. 그런데 칼빈은 이웃을 욕하고 헐뜯는 것도 거짓 증거로 집어넣어버린 거예요. 칼빈의 십계명 강해 설교고요. 우리 장로교회가 이 효시에서 세워졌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요, 칼빈보다 조금 더 앞서시는 분, 동시대 사람이지만 종교개혁을 제일 먼저 태동하신 사람이 마틴 루터 선생님이세요. 마틴 루터 선생님이 이 구계명을 이렇게 또 설교를 하셨어요. 아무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평화적이고 건전한 혀가 하는 말이 진리이다. 구계명에는 이웃의 명예와 권리와 행복에 대하여 침묵할 것과 말할 것에 관한 모든 것이 들어있다. 무슨 말이냐? 아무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평화적인 건전한 혀가 하는 말이 진리인데, 이 구계명 안에는 상대방의 명예와 상대방의 권리와 상대방의 행복을 혹시 해치는 내용에 대해서는 침묵할 부분과 그리고 말해야 할 부분을 잘 헤아려서 하거라는 소리예요. 자, 쉬운 예, 아주 뭐 아주 쉬운 예 하나 들어볼게요. 어, 어느 먹지 못한 가난한 여인 어머니가 자녀에게 먹을 것을 건네면서 엄마는 벌써 먹었어, 배부르, 엄마는 벌써 먹어서 배부르니까 너 먹어 라고 말한다면 이건 있는 그대로의 사실이 아니에요.
이때 어머니를 향해 율법적인 잣대로 당신은 거짓말을 했소라고 하질 않아요. 루터에 의하면 이 어머니의 말은 자녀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자녀의 유익을 주는 평화적이고 건전한 혀가 하는 말이 되는 것으로서 자녀의 상대방의 행복을 위해 자신이 먹지 않았음에 대한 침묵을 표하는 거예요. 그건 거짓 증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완전히 문자적으로 해석하지 않는 게 보이시죠? 사실을 사실대로 말해야 진리인데 어떤 경우에는 상대방의 명예와 권리와 행복을 해치지 않기 위해서 어느 부분은 침묵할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것을 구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루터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욕하지 않는 것, 헐뜯지 않는 것도 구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칼빈 선생님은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이거는 법정에서 통하는 말이 아닙니다. 법정에서 통하는 말이 아니고요. 법정에서는 엄정하게 확실하게 해야 되지만 이거는 무슨 말이냐? 우리 인생살이 인간관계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배려와 덕의 부분인 겁니다. 자, 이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야고보서 사 장입니다. 자, 함께요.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형제에 대한 비방과 판단은 율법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과 같다라고 하십니다. 개신교를 탄생시킨 루터와 칼빈은 형제에 대한 비방과 판단을 거짓 증거하는 것으로 준하게 해석하신 거예요. 자, 이제 마무리할게요. 대한민국 사회는 거짓, 위증, 무고, 사기가 조금 많은 사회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의 선진 사회만큼 거짓에 대해 민감한 경각심을 가지기보다는 뭐 어느 정도는 좀 그럴 수 있지라고 용인하는 문화입니다. 허위든 과장이든 거짓말을 하면서도 본인이 그것을 사실로 믿어버리기도 합니다. 이건 성격장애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세 번째 축복하는 겁니다. 거짓과 위증과 무고와 사기에 연루되지 않기를 축복하는 거예요. 세상에서요. 세상에서요. 사회생활 하실 때는요, 이 점에서 법적으로 우위에 있을수록 증거물들을 잘 갖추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가정과 교회 안에서 은혜고 사랑이지요. 세상에서는 여러분 정확하게 정의대로 하십시오. 아시겠죠? 그리고 정확한 증거물들을 제대로 가지셔서 우위에 점한 상황에서 정의를 바탕으로 사랑과 용서를 베푸는 거예요. 착하지도 못해 순박해가지고 당하지 마시라는 소리예요. 세상에서의 관계는 그렇게 하셔야 돼요. 뱀처럼 지혜로우셔야 돼요, 여러분. 절대 당하지 마세요.
타인의 거짓, 위증, 무고, 사기에 연루되지 않기 위해서는 첫째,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정말 필요하고요. 그죠? 그 다음 둘째로는 본인의 유비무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서 본인이 타인에게 거짓 증거하는 자가 되지 않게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특히 다수의 무리들 속에, 아시는 그 지인들과 관계성 속에서 섞여가지고 어 하면서 거짓 증거하는 자의 무리 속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이게 참 쉽진 않은 줄 제가 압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고민하고 기도하고 밤 새보시면서 하셔야 되고 실험하셔야 돼요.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요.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현대인의 성경은 이래 번역해요. 너희는 그저 예 할 것은 예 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라고만 말하여라. 그 이상의 말에서 나오는 것은 다 악이니라. 간결명료하게 사실과 진실을 표하라는 말씀입니다. 예 해야 하는데 아니요 하지 않도록 해라는 예수님의 말씀이십니다. 예 해야 하는데 주위 분위기에 휩싸이거나 어떤 그룹이나 사람과 친하다고 해서 아니요 하는 편에 서면 그 순간 그건 악이고 벌을 면치 못하고 망하게 된다라고 구약에는 얘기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에게, 상대방에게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합니다. 남을 욕하고 헐뜯는 것은 칼빈에 의하면 구계명을 어기는 겁니다. 상대방이나 아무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평화적이고 건전한 혀가 되고자 상대방의 명예, 권리, 행복을 위해서 어느 부분을 침묵하는 것은 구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이건 루터의 설교입니다. 개신교는 이렇게 태동했습니다. 이 부분은 법률의 관계가 아니라 일반 관계상의 배려와 덕의 부분이요, 성령의 열매의 부분인 겁니다. 예, 이제 최종적으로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 두 구절만 읽고 마무리할게요. 먼저 야고보서 삼 장 있는 말씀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시. 아버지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마태복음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온전함이 여기는 이렇게 나와요. 말에 실수가 없는 자. 말에 실수가 없으면 그는 적어도 온전한 자의 반열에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말에 실수가 없는 자.
자, 일 장 이십육 절도 보여드릴게요. 같이요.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자기 혀를 재갈 물린다. 혀에 재갈을 물려요. 그리고 말에 실수와 허물이 없으면 그는 온전한 사람 속에 들어가요. 그래야 내의 신앙의 경건이 헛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제주충신교회 교우들은 이런 차원에서 입이 무거우시길 축복하고요, 타인을 세우는데 쓰임받는 혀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네. 하나님, 오늘 구계명을 잠시 확인하였습니다. 구약에서 관련된 하나님의 말씀 확인하였고, 개신교를 태동한 하나님의 종들 루터와 칼빈의 설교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야고보서의 말씀까지 확인하였습니다. 말에 실수가 없기를 원합니다. 목사인 저부터 시작하여 최대한 무거, 입은 신중하고 무겁게 타인을 세우는 데 쓰임받는 입으로 목사로부터 하여 모든 교우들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